꼭 고민하셔야 될 게, 다운을 썼을 때 나한테 양도세 전가 부분을 고민을 하셔야 합니다. 모르시거나 어, 모르고 하는 경우가 대부분일 거예요. 만약에 그렇게 투자하는 경우, 아니면 앞으로의 가치를 훨씬 더 높게 보셔서 사, 그러니까 투자를 하신 경우도 있을 거고. 다운이 들어간다는 얘기는 일 주택, 일 세대인 경우에는 비과세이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으나 일 세대 이 주택부터 뭐 일시적인 일 세대 이 주택의 혜택을 볼 수 없다면, 없다면 그 양도 차익, 다운순 부분에 대한 부분도 본인이 떠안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차후에 이 부분에 있어서 분명히, 어, 이 두 번째 매수자가 이제 분양권 상태에서 등기를 치고 이제 다주택자가 되겠죠. 일 주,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아닌 분이 매도를 쳤을 때 그 매매 차익 부분에 있어서 양도세 계산 시 떠안는 부분에 대한 양도세가 있기 때문에 차후에 문제 소지가 충분히 있으니까 이 부분 주의하셔야 될 거고요. 어, 어, 그래서 신중한 투자, 그랬을 때도 남동탄이 맞는지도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여러 가지 이쁜 거 보면, 그래서 어떤 동탄에는 제가 봤을 때 크게 세 가지 물량, 어, 등기난, 어, 다운이 없는 등기난 십 원권의 물건, 그리고 분양권 상태의 남동탄의 아파트, 그리고 이후에 전매가 되지 않는 이제 내년 삼월 이후에 그런 아파트. 어떤 거를 투자할지는 본인이 이제 감안은 하셔야 될 부분이긴 하지만, 본인이 기존의 주택수라든지, 아이고, 대출 부분, 요런 걸 감안하셔서 선택을 하시는 게 맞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제 얘기가 길어졌는데, 금호어울림 좌측이고요. 우측이 자이파밀리에, 그리고 저 멀리 롯데 뉴스테이, 또 저 멀리, 어, 노랗게 보이는 게 제일풍경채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하단부로다가 이제 주황색 나오는 게 호반 육 차. 어, 제가 여기 나온 건 이제 근생부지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고요. 좌측으로 근식불, 요 좌측으로 일곱 개의 필지에 근생부지가 들어올 예정이고요. 우측으로 고등학교, 중학교가 지금 신설될 예정이에요. 물론 지금은 보다시피 공사를 안 하고 있지만 이후 한 내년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 우측으로 멀리, 현장에서 지금 보이진 않겠지만 저 멀리 제가 알기로는 저쪽에 야구장 내지는 축구장에 분명히 체육시설이 있습니다. 저 지붕 이렇게 씌워져 있는 부분이 그 공간이에요. 지금 뉴스테이 들어오는 그 롯데캐슬 뒤 후면부가 체육시설 같이 어우러져 있고, 좌측으로 일곱 개의 근생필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시면서 보셨지만 주변에 아파트들이에요, 다. 그리고 뭐 옆으로 연립주택지 요 우측으로 지금 지나왔는데 사 층짜리 연립주택지. 그래서 약간 항아리 상권, 근생부지로서는 정말 좋은 상권이죠, 이 상권 역시도. 그래서 이거 꼭 한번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이번 달 중순에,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에 입찰 예정이고요.
뭐 내정가 지금 입찰 그 저기 가격은 삼억 선 정도인데, 어, 이백 퍼센트 이상 당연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감안하시면 좋은 몫이니까 한번 요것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나왔고, 네, 지금 우측은 중학교, 고등학교 들어올 자리, 그리고 저 멀리 초등학교가 지금 현재 개교를 해 있는 상태, 측면으로 제일풍경채 앞으로, 그리고 좌측이 이제 지금 어우 근데 앞에 어, 이 뭐죠, 도, 보도도 상당히 넓으네요. 폭이 현장에서 보면 상당히 넓네요. 그리고 테라스하우스 한양, 여기는 이제 전매가 가능하죠. 약간 도시형 생활주택 형태로. 그래서 저 멀리 이쪽도 지금 물론 에이 구십사 지금 필지 또 이제 들어오지만 적어도 열 개 단지 이상입니다. 현재 보이는 것만 해도 대충 열 개 단지. 여기가 반도 구 차예요. 그리고 멀리 보이는 게 아이파크 구십구 백. 요멍이 있죠? 너무 끝자락에 있어서 한때 미분양 때문에 얘기가 있었던 그런 자리. 그리고 저쪽 끝으로 현대 아이파크 앞쪽으로 성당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요번에 계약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둘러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단독주택지 내지는 상가주택지가 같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저는 현장을 한 바퀴 싹 돌아드렸습니다. 현재 남동탄은 정말요 아파트 부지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리고 현재 올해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입주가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아파트로서는 입주하시는 분들은 단점일 수 있으나 상가를 투자하는 분들은 상가 오픈 시기와 입주가 맞물려 있다면 상당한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요즘에 신도시는 이렇게 입주 시기와 상가 준공 시기를 맞춰서 이제 예전에 어떤 이런 부분 때 상가 미분양이라는 이런 부분 고전했던 부분들 때문에 이제 잘 그렇게 계획하에 하고 있다 보니까 현재 잘 맞아 들어가고, 그래서 이제 공실 우려라든지 뭐 입찰 보고도 그런 부분에 어려움이 없어서 정말 그 어떤 시기적으로 잘 맞는 것 같아요. 요게 호반 육 차고요. 제가 우측으로 돌면 이제 초등학교, 서현초등학교가 우측으로 나올 것이고, 요 우측에 지금 빈 공터들은 단독주택지입니다. 삼 층으로 지어질 예정인 거고요. 여기가 제일 풍경채 좌측이, 그죠? 지금 학교 앞이고, 그래서 자이파밀리아라든지 지금 현재 입주해 있잖아요. 금호도 최근에 오픈을 했고, 여기 초등학교를 이 초등학교를 아마 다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개교에 있고, 이렇게 약간 기울기는 있어요. 이쪽 남동탄 끝자락들이 약간 좀 더 지대가 낮은 편이라 지금 그걸 체육시설 용지라든지 이런 걸로 단차를 갭을 줄여는 놓은 부분이고, 이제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뭐 어떤 약간의 기울기 이런 거 부분보다는 상가는 몫인데, 어, 근생 육십구 필지 상당히 매력 있는 필지가 될 것이고 앞으로도 남동탄의 상가는 주목하셔도 돼요. 정말로 제가 권해드려도 저도 쉽게 권은 안 해드리는데 좋은 정말 상가들이 지금 몇 개 지금 분양을 마쳤고 여기 상가들도 노후를 위해서 가지고 있기에는 상당히 좋은 상가들입니다. 요거는 필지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은 금방은 아니고 입찰하고 조만간 또 이제 이쪽도 계획은 있겠죠. 중심 상권과 지역 상권은 분명히 차이가 있을 거고요. 쓰임새가 다릅니다. 그래서 음, 한번 그 상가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어, 제 블로그를 보셔도 좋고 여러 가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어, 요 근생부지 한 번 더 보여드리고 <laughs> 근데 우측으로 그 공원도 좀 보이고, 어머, 공원도 잘 꾸며져 있네요. 조성도 일찌감치 해놔서 조경들도 어느 정도, 신도시들은 요즘에 조경도 미리 어느 정도는 해놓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입주할 때쯤 되면 그냥 허허벌판이 아니라 녹지 공간들이 좀 어느 정도 많이 보여요. 지금 보면은 지금 보도블록도 물론 잡초가 좀 무성하긴 하지만 이거는 좀 사람들이 이동을 하면 많이 줄 부분이고 어느 정도 어떤 가로 자꾸 <laughs> 안녕하세요. 동탄의 요리요리입니다. 요리요리는요, 음, 수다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상담하는 것도 좋아하긴 하는데 너무 많이 하면 사실은 힘들 때가 있고 좀 제가 뭔가 강조하기까지는 목소리 액센트를 많이 또 줄 때도 있고 그게 좀 시끄러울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저한 그렇게 에너지를 쏟고 나면 힘이 들기도 하니까 어, 오후쯤 퇴근할 때쯤은 녹초가 돼요. 많이 힘들어요. <laughs> 그래서 어, 그냥 편안하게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차에서 찍는 것 자체가 저는 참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아까 한번 돌긴 했는데 아, 중흥 S클래스 뉴스테이와 이십사 단지. 물론 이쪽은 지금은 내가 들어가려고 해도 들어갈 수가 없으시고요. 명의 변경이 안 되기 때문에. 이십사 단지 역시 마찬가지고 엘에이치 거기 때문에 매매가 가능하진 않죠. 그래서 이제 이쪽은 남동탄은 정말로 손님들이 삼십 평대를 한다 하면 권할 수 있는 필지들이 많지 않다. 외곽을 싫어하신다면 부영하고 포석밖에 없습니다. 현재 금호 자이 파밀리에가 있기는 하나 그 동탄 대로를 끼고 있기 때문에 물량이 대형 평형 위주가 아니라 소형 평형이다 보니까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물건 가격이 착하지도 않고 선택의 폭이 없습니다. 하지만 부영은, 어, 여섯 필지에다가 네, 부영 브랜드에 대한 부분의 어떤 이미지 때문에 뭐 등기 부분을 좀 꺼려하시는 분들 일부 있고, 물량이 원체 많고 여기는 삼십삼 평 위주의 어떤 주력 평형이다 보니 물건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브리핑하다 보면 이쪽으로 브리핑을 많이 하게 되네요. 뭐 물론 저 멀리 반도 구 차 같은 아파트들은 뭐 작년 십이월 하반기부터 해가지고 뭐 지금 거의 이제 입주를 끝냈는데, 이런 데들은 대형 평이기도 하고 입주를 끝낸 단지들은 보통은 입주하고 이 년 정도는 임차인이나 혹은 본인이 어떤 특이사항이 없는 한 이사를 계획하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물건이 거의 안 나오고요. 어, 그런 부분들 때문에 뭐 어찌됐든 또 권하기도, 그리고 평형대도 조금 그래서 지금 우측이 칠십오 블럭입니다. 부영 칠십오 블럭. 저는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냐면, 좀 아까 제가 상가 쪽 관련해서 설명을 일 차로 드렸는데, 어, 근생부지 보러 가요. <laughs> 육십구 필지 왼쪽. 지금 좌측도 한번 들어가고 싶은데 정말로 저 좌측은 현장 차량들 출입만 되는 것 같아서 못 들어가네요. 뭐 저쪽 왼쪽으로 엘에이치 따복하우스부터 최근에 거의 분양을 끝냈어요. 남동탄에 필지가 많은 듯해도 실제로는 엘에이치가 대부분 많이 가져갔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가져갈 수 있는, 어, 아파트들이 많지 않고, 또 팔이 대책 이후로 전매로 다 묶여있는 상태라 내년 하반기 삼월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전매 금지됐던 것들이 입주 시작하는데, 그쯤 돼야지 이제 복등기라고 하는데 매도를 하려면 등기를 치고 그 다음에 매매를 해야 되다 보니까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제 어떤, 어떤 물건을 권하기에는. 그러나 그림은 벌써 봐도 어느 정도 그려지고 있기 때문에 매수 문의도 꾸준히 있고, 물론 어떤 등기까지 어떤 자금 압박 부분에 대한 스트레스 부분, 왜냐하면 여기가 삼십사 평이 이억대, 그죠? 이억 초반대 전세고, 등기를 치려면 분양가가 삼십사 평, 삼십삼 평이 한 사억 선에, 뭐 피해 그냥 좀 저렴한 거 해도 뭐 남양 삼천 정도는 주셔야 되거든요. 삼천 정도? 그리고 확장 뭐 천오백 정도 보고, 그럼 사천오백. 그러면은 사억 오천이잖아요. 여기에 이제 중도금 후이자 매수 부담이 돼버리니까 근 뭐 사억 육천 선까지 피 뭐 대충 감안하고 하면 그 정도 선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억 육천 선에 전세가 이억 초반에 맞춰진다는 얘기는 본인 자금이 이억 오천 이상은 들고 계셔야 된다는 얘기가 되죠. 이억 오천일 때 이 년 동안 이 부분을 묶어놔야 되는 부분들에 대한 이자 부분을 감안해야 될 것이고, 그걸 융통할 수 있는지, 현재 대출 부분 규제에 있어서 많이 자금들이 묶여 있잖아요. 유주택자든지 주택이 다주택가 들어가면 대출 비율 자체가 달라지는 실정이니까 자금 계획을 잘 세우셔야 할 것이고, 그에 따른 매도 타이밍도 보셔야 될 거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부영은 입지는 좋으나 뭐 하긴 남동탄 모든 대부분의 물건들은 아무튼 이제 등기를 고민을 해야 되는 시기가 다가왔고, 등기를 치고 어, 전세를 줬을 때의 갭이 대충 적어도 이억 이상 난다는 부분을 감안을 했을 때, 어, 그에 따른 이자 부분, 본인이 물론 현금이 융통이 가능하고 본인이 갖고 있다면 괜찮습니다. 등기 전환은 뭐 괜찮아요. 나중에 전망은 밝게 보는 편인데, 이억 이상이면은 우리가 대출금리가 요즘에 뭐 국가자금이 이 퍼센트 후반대, 그리고 뭐 개인 일반적인 대출이 삼 점 오 퍼센트, 물론 대기업은 좀 더 낮을 수 있지만 그냥 대충 편하게 제가 사 퍼센트 계산하면 한 이억 오천이지만 대신 이억으로 보고 이, 사, 팔, 일 년에 팔백, 팔백씩 이 년 천육백, 여기에 등기비 일 점 일 퍼센트니까 아, 이천. 음, 그쵸? 그리고 뭐 어찌됐든 입주를 직접 하시는 게 아니라면 이에 따른 소요자금이 또 다시 한번 추가로 발생하게 되겠죠? 그래서 뭔가? 아닌데? 어, 이천, 그러니까 일 년에, 아니, 이 년에, 이 년에 이천인 거죠. 이 년에 이천, 사 년에 사천. 그 이상의 가치, 오를 가치를 보고 들어오셔야 될 거고, 어찌됐든 뭐 다운을 안 쓸 수 있는 되도록이면 실거래가 물건 위주로 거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